선생님 안녕하세요.
李教授您好。
네, 오늘은 盲人摸象의 유의어를 살펴볼 텐데요. 네, 이렇게 잘 알지도 못하고 한 부분만 보는 이런 사람을 나타내는 표현 또 어떤 게 있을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
管中窥豹。
管中窥豹 이게 무슨 뜻인가요, 선생님?
管就是管子的意思，我们也可以把它理解为작은구멍。 작은 구멍을 통해서豹子를 보는 것입니다.
아, 요만한 구멍을 통해 갖고 이렇게 표범 이만한 이렇게 꼬리 있고 이런. <laughs> 갑자기 미술 욕심을. <laughs> 이 구멍으로 이렇게 본다는 거죠, 표범을.
네.
아, 그러면 뭐 코만 보일 수도 있겠네요. 네. 비슷한가? <laughs> 약간 이게 돼지처럼 보이는데. <laughs> 管中窥豹 하면 조그만 구멍으로 전체 표범을 이렇게 들여다보다. 그러니까 아주 일부분만 볼 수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네요. 예문 같이 읽어주실까요?
看待事物应该全面，不能管中窥豹。
아, 全面이라는 표현이 되게 잘 쓰이네요. 이런 표현하고 같이. 看待事物应该全面. 어떤 사물을 볼 때는 전반적으로 다 봐야 됩니다. 不能管中窥豹. 이렇게 일부만 볼 수는 없습니다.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.
再见。